예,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 자, 8월 26일 시험이죠. 26일. 26일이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자, 며칠 3일 남았어요. 3일. 자, 공부할 시간이요. 이제 수, 목, 금요일 정도밖에 없어요. 3일밖에 없지만 마지막, 하여튼 참석을 해서 마지막까지 시험 치고 나오시면 돼요. 부담은 가지지 마시고. 자, 그러면 오늘 또 계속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NT. 자, QRA 같은 경우가 자주 나오니까 QRA 같은 경우 TNT, TNO, 뭐 바커 모델, 이거 뭐 TNO, TNT 모델 위주로 보고 TNT 모델식, 그리고 환산거리, 삼승근, 그리고 폭발과 아까 임펄스 부분 제가 한번 내용을 한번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TNT 같은 경우는요, VC가 연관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이게 식만 외우고 있으면 돼요, 그죠? 예, TNT 등가물에든 가연성 연료의 에너지를 TNT 질량으로 계산하는 간단한 방법인데요. 식 아시죠? 이거 경험 폭발 효율에 M, 누출된 가스의 물질의 질량, 그리고 HC가 이제 가연성 물질의 순연소. 이건 좀 BTU인데, BTU식으로 외우지 마시고 그냥 킬로칼로리 그냥으로 외우시죠. 킬로칼로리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나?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킬로칼로리로 해가지고 계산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HC가 뭐냐면 TNT 연소율인데 이거 200 BTU인데 1120 킬로칼로리 킬로그램 TNT입니다. 환산, 그리고 뭐 환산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환산거리 의미 아시죠? 환산거리. 자, 환산거리라는 게 이제 그 어떤 의미인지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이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환산거리는 이제 폭발이 발생 시 폭발로 인한 과업은 폭발 중심점으로부터 반경과의 압력과의 관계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요게 폭발 기점으로부터 R이 거리고 W는 폭발 질량이고 이게 3분의 1입니다. 환산거리를 계산해 가지고요. 삼승근을 통해서 어떤 그러니까 폭발 중심점으로부터 반경거리와 압력과의 관계를 나타낸 건데, 결국 스케일링 법칙은 환산거리가 같다면 폭발 압력이 같다. 그러니까 요게 환산거리가 같다면 폭발 과압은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거 계산하고 그래프를 좀 보시고, 또 이거 중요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피크 과하고 임펄스라는 문제가 가끔 출제되면 이렇게 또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적으시면 돼요. 이건 뭐 그리고 또 뭐 있나? 또 봐야 될 게, 자, 폭발 과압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한번 보셔야겠죠. 폭발과, 그러니까 이게 이런 형태로 폭발 과압이 이렇게 쭉 떴다가 쭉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이런 폭발 충격파의 압력 변화를 한번 시간에 따라서 이 압력, 이게 근데 어떤 특정한 일정한 거리에서 어떤 형태 시간에 따라서 폭발 과압이 발생하는지 데이터를 그림을 그려보시는 것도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림이 좀 더 있었는데요. 이게 없네 보니까.
정리한 글이 있었는데 이건 뭐 참고하세요 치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폭발 가학의 거리를까지 봤으면 요 세 가지 TNT 관해서 요 세 가지 정도 정리하시면 되고요. 주요 화재 형태와 예방법이라면 최근에 뭐 나왔던 문제인데 요거는 뭐 크게 코사 가이드 D-46-2012년도를 보시면 되거든요. 코사 가이드 한번 볼게요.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화재 예방, 뭐 여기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여기 나왔네요. 펌프 화재와 플랜지 화재. 펌프는 그 실 쪽에서 유체가 낼 수 있고, 플랜지는 배관 내부 유체 누출이 좀 있다. 플랜지가 뭐 터져 나갈 수도 있고요. 온도 상승이나 하강성이 발생, 재질의 팽창, 수축, 보온재의 화재, 저장 탱크의 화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예방법 보시고 블랩에 나왔죠. 블랩에는 개요, 발생 메커니즘, 발생 조건, 블랩의 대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랩부터 블랩에는 이런 형태로 이게 간단하게 이렇게 블랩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발생 메커니즘 잘 외우시면 돼요. 액체가 들어있는 탱크 주위 화재가 발생하고 화재 탱크벽이 가열돼서 액의 온도 상승해서 탱크 내 압력이 증가한 다음에 이렇게 압력이 증가, 탱크 내부의 압력이 증가하면 탱크의 강도가 항복 강도에 따라 탱크가 균열되고 탱크 균열로 인해 액상기상의 동적 평형이 깨져가지고요. 그 안에 내부의 압력이 급격한 압력 저하로 탱크 내 내부에 강한 충격을 주어 탱크 파열로 된다. 압력 저하가 되는 겁니다. 안에 내부에. 왜냐하면 기체가 빠져나가 버리니까요. 기체가 빠져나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동적 평형이 깨지는 거죠. 그래서 급격히 압력이 저하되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줄통수 효과처럼 내 압력이 뭐냐, 그냥 우리 줄통수 효과 아시죠? 압력이 떨어지면 뭐가 어떻게 되죠? 온도가 떨어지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압력이 저하되면서 탱크의 어떤 동적 평형이 깨져가지고 급격히 내부의 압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내벽에 강한 충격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한마디로 어떤 의미, 더 vaporizing이 더 돼버리는 거죠. 한마디로 꽉 이렇게 꾸여 있다가 뭐가 꽉 이렇게 평형 상태에 있다가 뭐가 턱 깨져가지고 파열판이 딱 되면서 액상과 기상의 동적평이 딱 깨지면서 vaporizing이 확 돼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압력 저하로 탱크 내부 외벽에 강한 충격을 줘버리는 겁니다. 그 발생 조건은 B점 이상 가열될 것, 그러니까 그 강도 이상의 음력일 것, 뭐 이런 거 보시고요. 그 블랩의 대책을 잘 아셔야 되는데, 이게는 이제 단열 조치도 좀 해야 되고요. 그죠? 단열 조치, 외벽 단열 조치, 그리고 그 고정식 살수 설비도 좀, 왜냐하면 불나면 살수 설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내압 강도, 용기를 파괴 방지, 타물체 기체에서 충돌. 그러니까 열전도가 좋은 물질 설치라가 폭발 방지 장치 설치. 열전도가 좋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알루미늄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사용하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블랩을 낮추는 효과는 이렇게 그림 하나, 발생 조건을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고요. 자, 이렇게 압력 강하가 된다. 압력 감압에서 탱크 파야 된다. 아니면 뭐 압력은 똑같은데 온도 상승 파야 된다. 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고요. 이 그림을 보시면 UVC랑은 조금 틀리죠. UVC는 이 그림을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형성 물질의 개념도는 압력이 가압되고 온도를 낮춰야 되기 때문에 낮추는 거죠. UVC는 이렇게 온도를 낮춤으로써 어떤 형성의 개념에 들어가는 거고요. 반대로 블랩에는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도 상승에 의한 탱크 파열로 보시면 됩니다. 요 개념을, 요거는 UVC하고 이거 어떻게 보면 UVC니까 U니까 어떤 UVC 개방형이죠. 개방형. 개방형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블랩에는 밀폐형이고 UVC, 그러니까 왜 블랩과 UVC를 제가 나눠서 설명했냐면 이게 굉장히 잘 나오니까 화공안전기술사 문제 개념 설명할 때 이렇게 데이터를 그리면서 이게 뭐가 틀린지도 확인해 보고 비교도 하면 좋은 점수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데이터 잘 그리시면 조금 더 UVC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대체 받고요. VC 나왔네요. 이건 VC는 뭐 폐쇄형인데 폐쇄형 VC보다 UVC를 보는 게 낫겠죠? 그 UVC 한번 볼게요. 뭐 vapor cloud니까. 자, UVC는 이렇게 형태로 이건 조금 틀리죠. 그냥 누출돼 가지고 블랩에는 밀폐형에서의 어떤 사고고 UVC는 그러니까 개방형에서 나오다가 나온 가연성 물질이 점화원하고 착화돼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개념을 잘 아시면 됩니다. 방지 대책은요, 뭐 체온 뭐 이런 거 제어랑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다 못 외우면 생각하시면 되죠. 크게 뭐 적을 때는 UVC에서 논하라 그러면 개요, 발생 과정과 위험성, 형성 조건, 형성 물질, 방지 대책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UVC 형성 물질에서 좀 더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싶으시면요, 한번 보자. 제가 또 정리해 놓은 거 있으니까. 자, vapor cloud가 있죠. Vapor cloud explosion 한번 정리해 볼게요. 대기 중에 인화성, 가연성 가스가 누출되어 그야되어 공기 혼합화물을 황폐한 조성하고 구름처럼 이동하다가 발화원에 이동한 거대한 폭발이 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형성 과정이 보이고요. 이거는 탱크 배관이 파열돼서 거기서 흘러나오는 거기가 누출이 되고 상태에서, 그러니까 블랩하고 좀 틀리죠. 형성 물질은 이거고요. 그래서 1, 2, 3, 4로 나누더라고요. 그러니까 LPG 액화. 자, 크효 특징은 뭐 큰 크효과 나누 이건 뭐 영향인자는 거리, 점화 지연, 한계량, 물질량, 분율, 폭발열, 점화 확률. 자, 예방 정류 과정 이거 외우시고요. 정류 과정이란 걸 뭐 아실 거예요, 아마. 정류 과정. 적재량을 최고 적재량 적게 하고 누출을 방지하고 가연성 물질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정전기 발생을 억제한다. 뭐 이런 형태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UV 이런 뭐 플래시 파이어하고 UVC의 차이에 대해서도 뭐 언급할 수도 이거 가끔씩 나오는데 1톤 미만이면 플래시 파이어가 된다.
아니, flash fire까지 언급해야 되나요, 지금요? Flash fire까지. 아, 축하합니다. 이거 flash fire가 어디 있나? 그러니까 이 하도 이게 이 문제가 갑자기 뭐 우리가 UVC 그렇게 외웠는데 갑자기 flash fire가 나와버리면 약간 당황할 수 있으니까요. Flash fire도 한번 볼게요. 뭐 온 김에 있을 거예요. Flash fire. 그러니까 웬간하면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flash fire나 뭐 fireball이나 이런 것들도 fireball도 있네. 그건 형성을 정리해놨네 제가요. TNO jet fire, flash fire 있네요. 그러니까 화재 종류에 대해서 이제 jet fire하고 flash fire에 관련된 문제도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flash fire는 이제 뭐 그냥 flash fire 같은 경우는 좀 양이 적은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 VC에 비해서 양이 적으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flash fire로 보고, jet fire는 고압의 가스가 픽 빠졌을 때 점화하는 현상, 그걸 말하는 겁니다. Fireball은 형성 메커니즘, 특징, 형성 영향이 미치는. 자, 요 fireball은 이제 한번 볼게요. Fireball도 한번 볼게요. Fireball이 어디 갔나? 자, fireball 여기 있네요. Fireball. 자, 이 fireball이 형태고요. 다양으로 분출된다라고 있는데, 이제 반구형 화염이 돼가지고 자체 부력으로 상승하여 동시 종기를 끌어들여 공무에 대해 버저청이 된다. Fireball인데, Fireball 형성되면서 그 위험성이 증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뭐 fireball 특징, 그리고 fireball 형성에 영향을 미친 요인, 넓은 폭발 범위, 낮은 전기밀도 이런 거고요. 그리고 메커니즘에 대한 그림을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이렇게 형성 과정 그리시고, 계산식, 요 계산은 항상 요 그림하고 요 계산식 항상 기억하시고, 표면 방사 에너지 여기까지 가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확산 모델에 대해서는 개요, 전제 조건, 농도 예측 문서, 모델 그림 되어 있습니다. 확산 모델 이거 출제가 꽤 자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나, 그 저기 내용이 있더라. 자, 내용을 볼게요. 자, fireball 확산. 그러니까 이게 그 Gaussian pulse하고요, plume 모델을 이야기하거든요.
자, 왜 내용이 없지? 자, 이거 보면 쭉 내용을 보면 이제 있네. 자, Gaussian plume과 퍼프의 적용 대상에 대해서 뭐 내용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이거 저기 사고 예측 기법에 대한 기술 지침하고 누출 모델 기술 기법 지침하고 같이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건 코사 가이드 있거든요. 요거 제가 볼게요. 요거 여기 있죠. 몇 번이죠? 코사 가이드 P100 102 2021이 있네. 요거를 확인해 보시고, 요거를 가지고 이제 전제 조건이 뭐냐, 농도 예측 순서 모델급. 이건 왜냐하면 6번 같은 경우가 굉장히 자주 나와요. Gaussian plume이냐 펄스냐, 그죠? 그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요. 자주 나오니까 이거 뭐 이렇게 확산 모델 여기서 있죠. 누출 모델 작성하고. 자, 그래서 누출 모델은 화학 설비 누출하는 경우하고 배관에서 누출된 두 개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화학설비 누출된 경우 가스 전기 상태, 이거 가스나 전기 상태, 그리고 액체 상태, 뭐 two phase 상태, two phase 상태가 나오면 포화 액체냐 대광 액체냐 이거 나눠서 여기 뭐 누출을 모델링이 가장 큰 것이 분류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스냐 액체냐 two phase냐, 그죠? 그리고 여기서 포화 액체, 그러니까 액체냐 전기 또, 그리고 포화 액체가 되냐 과냉각 액체가 되냐에 따라서 이게 좀 틀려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 누출 모델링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외우시면 되죠. 뭐 누출 모델링, 이건 뭐 대기 확산 모델링 이런 게 있으니까. 그리고 확산 모델링을 다시, 확산 모델링은 예측순 크게 뭐 보면 Gaussian plume, 가벼운 가스 같은 Gaussian plume, Gaussian puff, 그 무거운 가스 같은 경우에 BM, HBM 이렇게 있는데요. 자, Gaussian puff는 순간 누출, Gaussian plume은 연속 누출입니다. 전제 조건 적으란 문제가 나오거든요. 요런 거 다 대부분 다 아까 전에 말씀 코사 가이드에 있는 내용이고요. 코사 가이드에 보면 다 나와 있고, 요거 부분에 보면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도 예측 순서 보시고, 요거 뭐 확산계수, 그리고 요 그림 있죠. 요 그림. 요 그림을 좀 그려주시면 뭐 외우는 게 좀 뭐 이거 외우시면 상당히, 이 그림을 외워가지고 그리면 상당히 점수가 잘 나오더. 제 입장에서는 어디 갔죠? 어디 이 그림, 그러니까 Gaussian plume pulse 할 때 이 그림을 좀 그려보시고요. 네. 요 그림을 아까 여기, 이건 여기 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coughs> 설명하면 상당히 그 주요 인자, 주요 영향인자, 바람의 속도, 대기 조건, 뭐 누출 고도, 부력 운동량 이런 거 외워주시면 점수가 잘 나오실 겁니다. 자, 사고 영향 과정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누출 모델링, 폭발 요거 제가 설명했죠. 제가 아까 전에 어디 갔나요? 뭐 자료가 하도 많다 보니까.
어디 갔죠? 여기 요거. 그러니까 뭐 누출 모델링 하려고 하면 아까 화학, 이게 요 누출 모델링 이거고, 자, 대기확산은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Gaussian pulse, Gaussian plume. 화재는 fireball, 뭐 pool fire, 그리고 flash fire, jet fire 정도. 폭발 모델링은 이제 브레베 아까 설명했듯이 UVC 뭐 그런 것들, 그거까지 한 세 가지 그 정도 외워 생각해 가지고요. 그것을 사고 영향 모델링 하는 거죠. 뭐 대부분 아시니까 복사열, 과압, 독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Pool fire 볼게요. Pool fire는 전제 조건, 네 가지 영향요소, 복사열 계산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pool fire를 제가 한번 볼게요. Pool fire가 어디 갔나? Pool fire 설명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pool fire 나옵니다. 자, pool fire TNO 모델 관련해서 문제가 자주 출제되니까 pool fire 꼭 뭐 pool fire TNO 모델식 관련해 가지고 영향 요소, 요 액면 강하 속도가 되게 중요해. 액면 강하 속도 혹시 뭐 10 아시죠? 다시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발 잠열, 액면 강하 속도는요, A 단면적하고 HW분의 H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면 되고요. 요거 pool fire 꼭 잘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출제가 되니까요. 그 폭발재의 형태와 방지대책은 폭발의 분류는 물리적, 화학적이고요. 폭발재 형태와 방지대책에서는 크게 보면 뭐 착화 파괴, 누설 착화 아시죠? 근데 뭐 이거 이제 뭐 어떻게 그리냐, 어떻게 말씀드리냐면요. 이건 제가 여기 자료가 있었는데 맞죠? 여기 있네요. 자, 폭발은 크게 물리적 폭발, 요 분류하는 거는요, 일반적으로 시험 치면서 아셔야 되는 건데, 폭발은 물리적 폭발과 화학적 폭발이 있다. 자, 물리적 폭발은 종류는 증기, 압력, 그리고 도선, 화학적 폭발은 산화, 분해, 중합, 이런 거 있다. 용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자, 그리고 폭발재해 형태는 착화, 누설, 자연, 반응 폭주, 열이동, 평행 파탄 이런 형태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꼭 9번 요건 자주 이것보다는 가끔 출제되니까 9번 요것도 한번 크게 분류를 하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번 강의는 일곱 번째 강의 QRA 강의고요. 다음 여덟 번째 강의 공정설계 쪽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